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 오일귀 목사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오늘 말굽시. 네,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창세기 십오 장, 계속 십오 장 하고 있는데, <laughs> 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람이 쫓았더라. 아멘. 네, 오늘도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네, 은혜 받게 되길 소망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인데, 어, 사실 굉장히, 음, 독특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일 이렇게 밝는 그 날이 사실 똑같은 날이잖아요. 똑같은 날인데 새해 일월 일일, 십이월 삼십일일과 일월 일일 송구영신 예배 딱 드리고 새로 일월 일일에 뜨는 그 해는 다 약간 뭔가 다르게 느껴지는 것이죠. 어, 그 왜 그렇게 다르게 느껴지냐면 우리가 의미를 그렇게 두었기 때문인 거잖아요. 오늘 한 날 우리가 살아갑니다. 사실은 이 한 날 한 날의 어떤 그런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죠. 똑같은 시간이 흐-, 이렇게 주어지니까. 근데 그 시간을 바라보는 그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인식과 우리의 관점이 바뀌게 될 때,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워지게 될 때, 어, 새로운 우리의 인생, 새로운 날들이 펼쳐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믿는 성도일 때의 그 새로운 삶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는 뭐냐면요, 믿음입니다. 신앙생활은 결국에 믿음 생활이거든요. 어, 제가 계속 이 얘기를 몇 번 할 텐데, 복을 잘 누리고 은사를 잘 사용하는 것. 예. 근데 오늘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말씀이 시작합니다. 어제 제가 말씀 나눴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셨죠. 그래서 하늘에 있는 검은 하늘에 막 별들이 떠 있는 걸 막 보게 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 하늘을 딱 보자마자 그 장엄한 감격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걸음 따라 나갔을 때 그 마음 가운데 감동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라고 얘기하셨을 때 사실 그 앞에 아브라함은 만족스럽지 않은 상황이었죠. 자기 자식이 상속자의 문제로 계속해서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어, 자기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간이 지나도록 자식이 없는 부분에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원래 그렇게 따지고 앉았었는데, 그래서 내 상속자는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라가 이, 이 될 거라고 얘기했었는데 그 하나님의 음성 듣고 따라 나갔더니 그 마음 가운데 감동이 생기고 그 꾹 딱딱하게 굳었던 그 마음이 풀어져 버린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되냐면 육 절에 이 말씀이 딱 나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 이거를 이제 그 로마서에 있는 말씀 가지고 이렇게 엮으면 뭐가 되는 거냐면 이신칭의가 되는 거거든요. 우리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의롭다 칭함받는 사람들인 겁니다. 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의롭다라고 칭함받을 때 그 의롭다함은 뭐로 이렇게 그 의롭다함을 얻는 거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그것을 의롭다 칭해 주시는 겁니다. 네. 이거를 좀 되게 어렵게 설명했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거 단 한, 단 한 가지밖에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단 한 가지는 뭐냐면요. 너 나 믿어? 너 나 신뢰하니? 이걸 물어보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상황들이 너무 많이 있죠. 예. 이 아브라함에게 상속자의 문제는 일평생의 가장 간절한 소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 상황이 자기가 원하는 상황이 펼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 말씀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원하십니다. 어, 하나님을 믿어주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신뢰하길 원하시고요. 하나님 그분 스스로는 왜 우리가 하나님 찬양하지 않아도 돌들이 하나님 찬양하는 거잖아요. 사실 우리의 신뢰를 하나님 받으실 만한 어떤 그 그런 받고 말고에 따라서 하나님 뭐 크게 달라지시는 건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 왜 하나님 그것을 원하시냐면 그 유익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찬양하라고 하시고 왜 예배하라고 하시냐면 그 예배 받는 그것에 있어서 하나님이 사실 우리가 예배하지 않아도 상관없고 우리가 찬양하지 않아도 상관없는데 그 찬양을 하고 그 예배를 할 때 우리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 찬양할 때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에 거하고 충만케 되어지는 것들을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죠. 네.
어, 우리가 그 주님을 신뢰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올해 어떻게 지내셨나요? 그 하나님 신뢰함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걸어오셨나요? 우리의 믿음의 그 연약한 부분임에도 이 항상 우리를 흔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신실한 그 모습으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이신 거거든요. 신년에는 우리가 하나님 더 신뢰하고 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더 믿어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사람과 관계할 때요, 누군가 나를 그렇게 믿어주면 되게 든든하잖아요. 내가 억울한 일 당했는데 이 사람은 나를 믿어주는 거예요. 그럼 참 좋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그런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 의롭게 여기셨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셔가지고 우리를 그 약속의 땅 가운데 보내시는 이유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땅이라는 것, 땅, 우리의 지경, 우리의 거하는 곳이 우리에게 우리 소유가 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 소유가 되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라고 했을 때 이건 두 가지 관점이 있는데, 하나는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가 있죠. 근데 또 다른 관점인데 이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 이 땅 가운데 있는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는 어, 구약을 보면은 뭐와 연관성이 있냐면 하나님의 임재와 연관성이 있어요. 하나님이 임하시면 그 땅을 다스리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그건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지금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우리가 어느 그 약속의 땅 가운데 나아갔을 때 우리가 거하고 있는 그곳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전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함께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가운데 나아갈 때 그 땅이 우리의 소유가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거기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한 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지경과 그 땅과 우리 이 한 날 복된 삶을 살기 위한 모든 것들을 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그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 꿈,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 꿈을 꾸면서 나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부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이 하나님의 약속은 어떤 약속이냐면요, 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너한테 땅 줄 거야 이랬더니 아브라함이 어, 내가 그거 어떻게 어떻게 그거를 소유로 받을 줄 알, 알겠어요? 라고 이렇게 물어봐요, 아브라함이. 그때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어, 이렇게 제물을 가져오라고 얘기하시죠. 예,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뭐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근데 이게 언약을 맺으시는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데 여기서 언약이라는 것의 원래의 뜻은 뭐냐면 쪼개다라는 뜻이에요. 쪼개다. 왜 이게 원어적인 원어의 뜻이 쪼개다이냐면 예, 고대 근동에는 여기 보면 이제 십 절 보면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 그 중간을 쪼개고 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약속을 맺을 때 고기를 이렇게 쪼갠 걸 딱 이렇게 중간에 놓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지키면 어떻게 될 거냐면 내가 이 고기처럼 찢어질 거다. 그런 의미거든요. 되게 무서운 얘기예요. 근데 여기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실 때의 이 언약은 참 독특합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일방적입니다. 약속은 원래 두 사람 다, 두 사람 다 양쪽에서 누구 한 명이라도 안 지키면 쪼개질 거야 라는 의미인데, 오늘 이 약속, 아브라함과 하는 약속은 전적으로 하나님에게만 안 지킬 때 타격이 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 지키실 거라고 약속을 해주시는 거죠. 하나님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 그분 알기 전에 어, 그 사랑을 그냥 확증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분 알기도 전에 우리를 구하시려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사랑을 확정하신 거죠. 변하지 않는 언약으로, 완벽한 언약으로 우리 가운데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 참 놀랍죠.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조-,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뭐냐면 십일 절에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맺은 그 언약 사이에 이게 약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상, 생활하는데 예수님 그 사랑 붙잡고 한날 복되게 아 하나님 이 땅을 우리 가운데 주셨어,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자 딱 이렇게 결단하고 나아갈 때 솔개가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사단이 우리 가운데 점령하는 그 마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실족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부 가운데 이렇게 있었을 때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때 우리가 사랑하는 그 관계가 형성되는데 솔개가 내리면 어떻게 되냐면 사단이 우리 마음 가운데 틈타서 자꾸만 어 당신이 이러니까 내가 이렇지. 어? 옆집 자꾸 비교하는 거야. 옆집 엄마는 항상 뭐 옆집 애들은 막 되게 좋은 옷에 좋게 막 하고 다니는데 엄마는 나한테 해준 게 뭐야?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어요? 솔개가 내렸을 때 그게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쫓지 않으면 사단이 우리 마음 가운데 틈타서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것으로 좋지 않은 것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의 삶을 망치게끔 하는 겁니다. 그 솔개가 내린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맺은 그 언약 사이에 걸어갈 때에 솔개가 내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주의해야 됩니다. 솔개가 내리면 그걸 쫓아내야 하는 것이죠. 예, 오늘 말씀이 사실 그런 의미거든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 하나님 믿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의 그 일평생의 그 기도 제목, 아브라함에게 그 상속자가 생길 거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고 지금 약속하시는 것이죠. 지금 상황을 넘어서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와 영원토록 함께 있다는 걸 믿어드려야 하는 것이죠.
예, 그때에 내가 그 하나님 믿고 걸음 걸어 나갈 때에 내가 거하는 모든 땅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유임을 믿음으로 선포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직장을 다닐 때도요, 어떤 사역을 하고 일을 할 때도요, 내가 주도성을 가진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주도권을 가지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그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믿거든요. 그때의 그 땅이 우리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 가운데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 근데 그, 어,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일방적인 그 놀라운 사랑으로 딱 엄청난 그 사랑으로 미칠 듯한 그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빡 하고 이제 도장을 빡 찍은 거예요. 끝난 거예요, 이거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하루 주의해야 될 것이 뭐냐면 솔개가 내리는 걸 주의해야 됩니다. 오늘 마지막 날인데 여러분 기쁨이 넘치시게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가 넘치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신년에 대한 희망이 넘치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당하게 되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모든 힘든 부분들 가운데서도 우리가 거기서 용기를 내고 더 한 걸음 더 내딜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오늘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예, 여러분 마음 가운데 특히 사단이 틈타기 쉬울 건데 그 마음 굳게 지키시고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를 찬양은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라는 찬양이거든요. 예, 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 바라보시며 그 십자가 바라보시면서 솔개가 내리지 않는 그, 그 언약, 솔개가 내릴 때마다 그 언약 지켜야 돼요. 막 마음 이렇게 하나님 진짜 나 사랑해 뭐 이런 생각 들 때마다 우리 마음껏 사랑에 틈탈 때마다 그 십자가 바라보시면서 이겨나가는, 예, 그런 우리를 됐으면 좋겠어요. 이 찬양 십구 년도 마지막 날 꼭 해보고 싶었던 찬양이거든요. 네, 아시는 분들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다시 한번 하나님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함께 고백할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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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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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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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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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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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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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의 주님, 어, 올해 마지막 날 우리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소망하는 것이 있는데, 주님 새해에는 더욱더 주님을 향한 믿음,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 믿어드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 주님 우리가 그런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때 우리가 거하는 모든 땅 가운데 예수님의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서 그 땅을 우리의 소유되게 하여 주사 하나님 우리의 지경이 하나님의 지경 되게 하시고 우리가 거하는 모든 땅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어려운 가정과 우리의 어려운 직장과 우리의 어려운 교회와 우리의 어려운 학업 가운데에 하나님 그 땅 가운데 우리 부르신 것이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 선포하라고, 하나님의 그 약속 믿고 걸어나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빛이 되라고 주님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늘 우리 가운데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주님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솔개가 우리 가운데 내릴 때 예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지 의심되어지는 그 상황들 속에서도 주님 계속해서 그 마음 쫓아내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 온전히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 떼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예배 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신실하신 주님을 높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입니다.